가보겠습니다. 이백, 아, 백이십사. 자, 이 왕의 제이 기간으로 돼 있는데 있었던 일인데 김부식 나오는 순간 아, 문벌 귀족이 나오겠구나 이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, 어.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, 묘청의 서경 천도 운동에 관련된 내용이죠. 그래서 또 대표적인 문벌 귀족인 바로 이자겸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어, 그래서 이거 보고 아, 뭐지 싶지만 얘들아 봐. 여기 보면 강조 정변이 이제 그 다음에 나올 거야. 이거는 그 전이야. 그리고 뭐 김헌창 난 이런 것들만 경순왕 김부각 경주 사신감 된 건 이거 왕건의 일이야. 이 번은 그래서 이렇게 오 번으로 갔었어야 됩니다. 알겠죠? 자, 서경 역시 또 나오지. 어, 묘청의 서경 천도운동. 어느 시점이냐면 바로 이자겸의 난 무신정변 사이입니다. 오케이? 어, 그래서 요렇게 요거 찾아야 되는 거고, 이거 아주 문제가 좋아. 그래서 보면 후삼국 통일하고 거란 침입 있고, 이제 이, 이때 문벌 귀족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무신정변이 일어나고, 어, 그래서 괜찮지 문제가. 음. 이 뒤에는 이제 어, 그 다음에 몽골의 침입이 있겠지. 그래서 몽골 침입 때는 또 세력을 깍 잡고 있던 세, 혹시 귀족 생각나나? 어, 권문세족이 이제 나타나지, 그치? 어, 그렇게 됩니다. 음, 그래서 좋죠. 문벌 귀족, 무신정권, 권문세족 이렇게 어, 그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고, 자, 가나에 있었던 시기 이자겸 척춘경 왕 위협해가지고 이런 일을 벌였던 게 바로 이자겸의 난이고, 이방 이고가 정중부 따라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바로 무신정변이죠. 그 사이에 있었던 거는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운동, 묘천의 반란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어. 했던 문제가 계속 나오지? 묘청의 서경천도운동이 언제 있었는지 그걸 계속 물어보잖아. 그 사이에 있었던 이, 그, 그 앞뒤로 있었던 이자겸의 난과 무신정변을 통해서 계속 묘청 서경 천도운동을 물어보지. 어, 그래서 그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 됐지? 사 번 어, 서경 천도고 어, 신채호는 조선 역사상 제일 대 사건 했던 거. 어, 이 사건은 결국 김부식이 강군을 진압했습니다.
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오 번. 검색창에 들어가야 될 인물로 옳은 것은, 자, 이의민을 제거한 사람은 바로 최충헌이죠. 그리고 도방을 설치해서 자기 경호를 맡겼고, 그리고 봉사 십 조도 지원했죠. 그래서 무신 정권에서 문제가 나온다면 최충헌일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. 그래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, 어, 교정 별감이라, 어, 교정 별감이 되어서 이게 어려웠던 게 뭐냐면, 교정 도감은 하겠는데 교정 별감이 뭐야, 이게 문제였던 거죠. 그렇죠? 어, 근데 이제 거기에 한마디로 짱인 거지. 그래서 국정 전반을 장악했던 거죠. 음. 오케이? 됐지? 음. 아무래도 이거는 오 번이랑 이 번, 삼 번 이제 뒤에 나올 내용이니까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죠. 지금 설명 굳이 많이 하는 것보다. 알겠지? 음. 좀 어려운 문제죠. 저런 식으로 교정 도감 때문에 때려 맞추면 좋은데, 어? 저건 처음 들어본데 이러면 답 안 나오는 게임이죠. 자, 육 번. 자, 김보당이란 사람이 난을 일으켰다는 게 무신초기입니다. 음. 그래서 이거는 앞에 걸 모를 수 있지만, 앞에 걸 굳이 아는 것보다 모를 수 있지만, 뒤에 만적의 난을 보고 아, 무신 정권이구나 생각을 했어야 되죠. 오케이? 그래서 무신 정권이랑 가까울 거니까 사 번 최충헌이 봉사 십 조를 올려 시정개혁을 건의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어, 순서로 보면 배운 거 순서대로 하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래 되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어. 이자겸의 난, 서경천도운동, 무신정권, 얘 아들. 그렇게 되는 거죠. 음. 음. 그리고 김헌창은 굳이 이야기 안 했던 게 이게 신라시대 때 이야기니까. 어, 그래서 고려시대 때 우선 역사를 잘 정리하고 어. 그리고 신라는 기억나지? 난이 두 개가 있었잖아. 그치? 김흠돌이랑 김헌창의 난. 누가 왕권 강화되고 누가 왕권 약화가 된지 지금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. 자, 망이 망소의 난, 요런 게 바로 무신 정권이 있었던 일이니까 무신 정변이 일어나고 난 다음이겠죠. 당연히. 그치? 음. 이게 일어나야 무신 정권이 들어오는 거니까. 음.
그래서 이거 그냥 아까 전에 내가 정리하려고 그랬는데 안 해서 그냥 하면 여기에 문벌 귀족이고 여기까지, 그 다음에 무신정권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권문세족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순서는 문벌귀족, 무신정권, 권문세족, 이 순서는 꼭 알아야 됩니다. 어. 문벌귀족, 무신정권, 권문세족. 네, 쉽지. 이것만 이것만 흐름만 가면 쉬워. 역사가 고려가 이게 뼈대거든 거의. 어. 그래서 쉽고. 팔 번. 어, 미안. 또 적어놓고 또 적었네. 자, 일어난 순서. 순서 보면 우선은 어, 나고, 그 다음에 뭐야? 가고, 다고, 그 다음에 라죠. 그래서 나가, 다라. 돼서 요렇게 문벌귀족의 대표적인 인물은 이자겸, 김부식, 그 다음에 무신정권은 최충헌, 권문세족은 나중에. 알겠지? 음. 요렇게 됩니다. 음. 졸지마. 여기까지. 알겠지? 자, 잠깐 쉬었다가 하지마. 음.